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 목요일 최고의 날. 나는 요즘 무엇을 믿으면서 사는가? 사도행전 십삼 장. 어제는 평촌 드림교회에서 설교를 하게 되었는데 나는 평촌 드림교회에 나의 묵상 식구들이 그렇게 많은 줄 몰랐다. 하하하. 설교를 마치고 나니 묵상 식구들이 그야말로 우르르 나에게 와서 최고의 날 묵상 식구입니다 라고 인사를 해주는데 참 반갑고 감사했다. 어린아이들도 꽤 많이 왔는데 어떤 아이는 엄마를 보채서 내 설교를 들으러 왔다고 한다. 그것 또한 감동이었다. 한유라 고마워. 하하하. 요즘 내가 다녀온 교회들을 보면 지난주에 갔던 교회도 그렇고 평촌 드림교회도 그렇고 자체 성전이 없는 교회들이었다. 매주 예배를 드릴 때마다 모든 예배 세팅을 직접 해야 한다고 한다. 평촌 드림교회는 학교 체육관을 빌려 예배를 드리는데 음향 시스템과 악기, 예배에 필요한 모든 것을 세팅했다가 예배가 끝나면 다시 창고로 옮겨놓고 주일이 되면 또 다시 같은 일을 반복한다고 한다. 어제는 수요 예배가 있었으니 수요 예배 세팅을 하고 또 주일에 다시 세팅을 해야 한다는 말이 된다. 수요 예배를 시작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다고 들은 것 같은데 일주일에 두 번이나 교회 예배 세팅을 한다는 것 다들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어제는 날씨가 엄청 추웠는데 날씨가 너무 춥다고 성도님들 주차하는 섬김을 하지 말라 하고 교역자들이 직접 나와서 주차 섬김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울컥하네요. 자체 교회에 건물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 모든 것을 매번 움직이지 않아도 될 텐데 그 세팅을 위해 얼마나 많은 성도님들이 수고해야 할지, 특히 요즘처럼 추운 날씨에는 악기들을 옮기고 세팅하고 다시 정리하는 일이 얼마나 힘들지 짐작이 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만난 평촌 드림교회 성도님들의 얼굴은 참 밝았다. 조정환 담임 목사님께서 직접 찬양을 인도하시고 예배 후에는 기도회까지 인도하셨는데 그 기도 인도가 얼마나 간절한지 강사로 간 내가 은혜를 받아 함께 나도 열심히 기도하게 되었다. 특히 곧 성도님들이 일본에 단기 선교를 간다 하는데 전 성도님들의 선교팀을 위한 간절한 기도가 내가 선교사이기 때문인지 더더욱 마음에 남았다. 당신의 교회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선교지를 위해 부르짖는 담임 목사의 간절함을 마음에 담고 돌아왔다. 또 울컥하네요. 교회를 섬기는 분들의 수고와 희생이 보이고 느껴지는 교회들을 다니며 그 자체가 감동이라는 생각이 든다. 강사로 여러 교회를 다니다 보니 각 교회 성도들의 예배하는 모습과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참 감사하다.
이렇게 다른 교회를 다니며 다른 교회의 성도들을 만나고 교역자들을 보고 그들의 찬양과 기도를 접하면서 나 역시 설교 사역을 더 잘 감당해야겠다는 다짐이 생겨 감사하다. 요즘 새롭게 멘토링을 시작한 멘티 세 명도 얼마나 큐티를 열심히 하는지 참 감사하다. 이십일 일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큐티 묵상을 올리라는 조건을 주었는데 세 명 모두 합격했다. 그 이후로 지금도 매일같이 묵상을 이어가고 있고 그 과정에서 이미 이들의 삶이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를 묵상 글 속에서 보게 된다. 역시 삶의 우선순위를 말씀 묵상에 두면 믿음의 진보는 저절로 따라온다는 것을 이번 멘토링을 통해 다시 한번 깊이 느낀다. 새로운 멘티들 가운데 한 명의 묵상을 길이를 좀 줄여서 나누어 본다. 아래는 멘티 중에 정말 막내인 김주환 전도사 묵상의 일부분이다. 젊음은 돌아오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아름답다. 나의 아름다움은 어디서 올까? 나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다. 좀 더 먹고 좀 더 자고 좀 더 놀고 좀 더 세상을 사랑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아름다운 젊음은 금방 지나가 버린다. 어제는 수천 명 앞에서 중고등부 아이들이 무려 한 시간이나 찬양을 이끌어 갔다. 그 찬양 가운데서 나는 하나님의 향기와 성령님의 임재를 강하게 느낄 수 있었다. 경험 많은 목사님이나 찬양 인도자가 아니라 아이들의 찬양 가운데서 나는 강한 성령님의 임재를 느꼈다. 나는 나의 젊음을 주님께 드리고 싶다. 나의 가장 아름다운 젊음을 주님께 드리기 원한다. 주님, 오늘 삼 일차 컨퍼런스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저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보여주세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지속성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지속성을 기르며 나를 단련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날을 기쁨으로 시작합니다. 주님, 컨퍼런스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나의 눈을 주님께로 인도해 주세요. 오늘 또 너무너무 기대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행하실 일을 절대 미루지 마시고 나를 통해 일하여 주세요. 내가 요즘 새로운 멘티 세 명을 멘토링하고 있다. 차세대 리더들을 키운다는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이 세 명의 묵상에는 공통점이 있다. 거의 모든 기도문마다 차세대를 어떻게 인도해야 하는지, 자신이 어떤 리더가 되고 싶은지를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그 기도들을 읽을 때마다 마음이 뭉클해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니다. 요즘처럼 혼란스럽고 걱정과 근심, 두려움이 쉽게 일어나는 시대에 말씀을 붙들고 견고해져가는 차세대의 리더들인 멘티들을 보며 내가 차세대 리더들을 위한 멘토링을 시작하도록 주님이 인도해 주셨음을 감사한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일 절 말씀. 보라, 너희 비웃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망하라. 내가 너희 시대에 한 가지 일을 행하겠다. 누군가 그 일을 너희에게 전해준다 해도 너희가 믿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은 원래 하박국 일 장 오 절에서 인용된 말씀이다. 너희 멸시하는 자들아 라는 표현에서 멸시한다는 것은 단순한 조롱을 뜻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말씀을 대수롭게 여기지 않는 마음, 듣기는 하지만 마음으로는 받아들이지 않는 상태를 말한다. 사람이 너희에게 이를지라도 너희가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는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요즘은 자연스럽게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이 떠오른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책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는 이 말씀은 요즘 우리가 접하고 있는 너무나 많고 빠른 지식의 왕래를 저절로 떠올리게 한다. 이러한 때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럴 때야말로 성경을 더 열심히 읽고 묵상하고 공부할 때가 아닌가 한다. 유튜브에는 누가 무엇을 예언했다는 말, 요즘은 어디에 투자해야 한다는 말들이 그야말로 넘쳐나듯 쏟아지고 있다. 이럴수록 우리는 영원토록 흔들리지 않는 말씀을 붙들 줄 알아야 하고 하늘에 쌓이는 참된 소유가 무엇인지 영원한 소유가 되는 것에 대한 지혜로운 투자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갖게 한다. 주님, 오늘도 최고의 날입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신 그 말씀처럼 우리 가운데 진리가 있다면 어떠한 두려움과 어떠한 걱정에서도 자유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해요, 방패가 되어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해는 일관성과 꾸준함을 의미하고 방패는 우리를 막아주고 보호하며 지켜주는 능력임을 압니다. 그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정하고 말씀과 감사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쁨을 넘어서 감동을 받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외우면 좋은 말씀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사 절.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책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작정서 점수 백 점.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셨나요?
사랑하는 나의 아들, 사랑하는 나의 딸, 너는 오늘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고 있니? 너의 마음에 너무나도 잡다한 생각들이 많이 있는 것은 아니니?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무엇을 들었니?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 전에 너는 무엇을 읽었니? 너는 무엇을 삶의 우선순위에 두고 있니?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너의 인생을 주관하고 이 땅과 이 하늘 모든 것을 다 주장하고 다스리는 여호와 하나님이라. 이러한 나를 너가 힘써 알지 못한다면 너는 이 세상의 걱정에 휩쓸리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들이 너에게 전해주는 그러한 아, 모든 지식들, 그런 것 때문에 너는 마음이 넘치는 부담감을 가질 수가 있는데, 여호와 하나님은 너에게 넘치는 부담감에 짐을 주는 하나님이 아니라 너에게 힘을 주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다. 사랑하는 나의 딸, 사랑하는 나의 아들, 내 안에서 자유하라. 그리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니라. 나에게 와서 쉼을 얻는 너의 하루가 되기를 내가 축복하노라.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